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부터는 단수 쳐보고 싶은데요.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서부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지금 이런 곳을 먼저 끊어갔다가는 백이 이렇게 두는 순간 뭔가 여기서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 근데 여기 단수 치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끼워오는 수는 지금은 뭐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요. 여길 그냥 때려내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두는 수요. 자, 백도 여길 두고요. 여기 젖혀오는 것은 끊어져서 흑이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지금처럼 넘어가서 여기 있는 흑들이 모두 잡혀버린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나 젖혀가고 싶은데요. 여기 끊어만 준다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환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백이 여길 연결을 해요. 이곳 연결하면 끊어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수치고 백이 연결하면 정말 좋은 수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끼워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다. 흑도 잘 둬야 돼요. 지금 기분상 이곳을 내려 빠지면 이거 맛보기로 백이 잡혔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그건 아니에요. 이 돌이 먼저 잡히죠. 보시다시피 이게 안 됩니다. 흑이 먼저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이곳까지 맞춰 놓으시고 이렇게 두면 여러분들이 이곳 그냥 덜컥 살렸다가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됩니까? 이곳을 먼저 하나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곳으로 빠져나오면서 백돌을 단수 치는 거예요. 그럼 백이 단수니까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곳을 잡고 싶은데요. 이땐 여길 단수 치는 순간 백이 곤란해요. 지금 여기서 이곳 연결했다간 이렇게 두는 순간 오히려 여기 있는 백돌마저 모두 잡혀버리는 그러한 불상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흑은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끊는 수는 너무 쉽게 백이 당하니까 이런 식으로 두고 싶단 말이에요. 여기서 흑이 중요합니다. 덜컥 이 돌이 단수라고 여기 연결했다간 백도 이렇게 약점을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들이 모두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수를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딥니까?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백은 이곳을 때려낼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니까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여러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겠습니까? 둘 다 단수라서 어느 쪽을 살리고 싶은데 이곳 살리면 여기 때려내는 순간 이거 걸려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두면 아예 안 둬도 잡혔네요. 백이 다른 데 두면 이런 식으로 뻗어도 이게 잡혀버려 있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어딥니까? 이곳에 있는 돌을 일선으로 살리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렇게 이 돌을 단수 쳐왔다. 그러면 백이 정말 큰일이 나는데요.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곳을 잡는 건 단수 쳐서 이곳이 지금 촉촉수라 여길 연결할 수가 없죠. 이곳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때려내는 수는 흑이 여길 끊는 순간 백이 이곳을 잡더라도 환격으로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곳을 두고 흑이 이곳을 내려 빠지면 백 입장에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때려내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데요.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마치 이런 식으로 두면 백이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엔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먼저 잡혀버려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찾아내실 수 있어요. 백이 연결하면 이때 이곳 끼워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이 이런 식으로 단수 치면 이때 이곳을 끊어가는 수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 자, 이곳에서 빠져나오면서 백돌을 단수 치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혀버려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이곳으로 끊는 수는 조금 싱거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아가고 싶은데요. 이때는 흑이 여길 끊고요. 백도 지금 여길 연결하면 지금처럼 내려 빠지는 수가 좋고요. 백은 이곳을 때려서 이렇게 서로 타협을 해야 되는데 백이 여기서 이곳까지 막아왔다. 그러면 흑도 여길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잡으면 여길 끊는 순간 환격으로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때려내고 싶은데 흑이 뒤에서 이렇게 끊어가면서 단수를 치면 이 돌이 전부 단수예요. 연결했다 모두 잡히니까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